안녕하세요. OSL을 원하다 엘원입니다. 오늘은 제품 성능에 기복이 없고 그 어떤 제품과 견주어도 단연코 최고라 부를 수 있는 광섬유 수동절단기 F1-6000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케이스를 보면 FIS, Fiber Instrument Sales라고 있는 것이 회사명입니다. 회사를 검색하면 이 제품은 미국 제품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미국 제품답게 영문 설명서와 저희가 만든 한글 설명서, 제품 보증서, 그리고 본체가 있습니다. 본체 밑면을 먼저 살펴보면 Made in USA의 성조 스티커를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잠깐 언급하고 가겠습니다. 저희가 AS 접수를 진행하다 보면 FI6000이라는 모업체의 제품이 들어오는데 그 제품은 중국산의 제품이며 질이 정말 안 좋습니다. 밑판의 복원력은 찾아볼 수 없으며 밑판의 수명도 짧은 중국산 제품인데 왜 이름을 F1-6000과 비슷하게 지었는지 모업체의 생각이 참 궁금하네요. F1-6000은 이렇게 밑면에 성조기와 Made in USA가 표시되어 있으니 명심하세요. 제품의 바디는 육안 또는 촉감으로 봤을 때 고급지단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 밑판의 복원력도 참 괜찮고요. 이렇게 휘었을 때 조금이라도 휘어지면 그 밑판 오래 안 갑니다. 이 부분이 금방 끊어집니다. 그리고 정말 좋은 것은 이 칼날 재질인데요. 칼날이 이렇게 살짝 튀어나와 있지만 정말 광섬유에 살짝 닿아도 절단이 잘 됩니다. 현미경으로 본 광섬유 단면 사진입니다. 총 3번 절단을 진행을 했고요. 이렇게 말끔해야 광 손실이 없겠죠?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실제로 절단해서 현미경으로 보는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OSL을 원하다 L1이었습니다.